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대망의 롤토체스 사 화. 자, 여러분들 이제 최근에 업데이트를 했었는데요. 자, 이제 새로운 캐릭터 트페가 나왔습니다. 자, 트페는 마법사 해적 시너지였는데 한번 이걸로 저희만의 이제 예능 덱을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서 이제 덱을 짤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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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그 전에 여러분들 댓글로 이제 코아님, 코아님도 이제 롤토체스 캐릭터를 한번 바꾸셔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을 듣고 제가 이제 알을 사놨습니다. 스무 개. <laughs>
오, 얼마죠?
오.
예?
어, 삼, 일성이 그냥 기본적인 캐릭터만 바뀌고, 이성이 그 캐릭터에서 뭔가 데코레이션이 좀 더 추가되고, 삼성이 이제 그 데코레이션하고 효과 같은 것도 한 번에 추가돼가지고 완전 이쁘다고 들었는데? 오케이.
음.
아!
아, 아우, 듣기 좋아.
응, 안 돼.
자, 두 번째. 아!
아, 어, 어, 근데 서사급인데?
오! 그래도 서사급?
서사급이야? 아, 그래? 악!
아.
아니, 삼성 하나 있어야지, 솔직히.
악!
아.
어?
삼성 하나 있어야 돼, 진짜!
롤체 하면서 삼성 하나 있어야지.
악!
아.
서사급이다. 이, 이성, 이성, 이성.
어, 이성?
저는 원래 운, 운에 되게 약해요. 저 되게 유명해요, 운에.
아.
와!
와!
어, 뭐야?
와! 뭐야, 운에 약한 게 아니었어! 대마시아 찍찍이, 나이스!
어, 삼성?
와!
와!
하나 더 나왔다!
뭐야?
<laughs> 삼성 세 개!
아!
와!
아, 에바예요.
삼성 세 개! 야호!
아, 에바예요.
아, 뭐 쓰지, 삼성? 아, 삼성 뭐 쓸까?
더 주셈. 응, 안 부러워. 하, 하, 하나도 안
<laughs>
아.
부러워.
데마시아 짹짹이었나? 삼성이? <laughs>
와, 삼성.
그리고 또 뭐 있었지? 무슨 기, 기사 있었는데 병아리 이거였나?
와, 이뻐.
와, 야, 병아리 왜 이렇게 귀여워졌냐?
진짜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워.
병아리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이거 빙하 룬정령. 아, 데마시아 짹짹이로 갈게.
아, 오케이.
자, 한번 그러면 우리 다같이 해보자. 찾아보자. 와. <laughs>
어, 이쁘긴 하다, 삼성이.
뽀롱! 도전?
도전.
도전. 루시안 사, 루시안 사서 일단 저 스타랑 바꿔, 스타랑. 어. 트페도 사야 돼, 트페 무조건 사야 돼.
아,
모아, 차곡차곡 모아.
차곡차곡 모아서 트페로 보여줘. 트페다.
오케이, 트페.
아트록스. 검사, 검사. 우리의 본분을 잊지 마.
성견 메이지?
저 육 렙이에요.
괜찮아요. 할만해요.
하지만 모두가 있어.
오, 이겼어요.
나이스.
이겼다. 한 마리도 안 죽었다.
어, 티피하러 나왔다.
어, 검사 나이스. 어, 트페도 나왔다. 근데 해적이 없어. <laughs> 왜 해적이 없지? 어!
어떻게? 빨리.
아, 지금 받는 건 에바야.
아, 그래.
산업, 산업킨 하자. 어차피 이자 상관없으니까.
그래.
어. 레벨업 두 번 찍고 트페 넣자.
하...
아, 맞네. 넣으면 안 되는구나. 순간 착각했다.
와.
어, 뭐야, 빨간 카드.
빨간 카드.
어, 얘는 더 약하다.
<laughs> 와.
와우.
야.
아, 속 시원.
어?
어허.
곡궁이다. 일단 static 쓰자. 일단 static은 무조건 쓸 것 같아. 아니, 그, 그 곡궁이랑 연운 무조건 써. 저거는 어.
누구한테 둘까?
저건 무조건 트페지. 오케이. 오케이. 비견 트페 이자 달달 해적
피오라.
오케이.
효과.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시너지 그래도 나쁘진 않아.
어, 됐어요.
나이스.
와, 야, 파이크 너무 이쁘게 들어갔는데?
원펀맨 데드?
와.
까비.
괜찮아. 약하게 맞았어, 약하게 맞았어. 살살, 살살 맞으면 돼.
어.
어, 야쏘!
오, 야수다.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세줄 뺄까?
세주 빼고, 어, 어. 일단 팔지 말고, 세주. 트페, 트페.
카드에 다 쓰여 있지.
하고. 어차피 후반 가면 남으니까.
두근두근.
어, 뒤집게!
나이스!
아, 코코!
와, 뭐야!
나이스!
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좋아!
일단, 검사 먹여, 저기 트페.
뭐, 뭐, 뭐 줘야 되지?
곡궁이랑 그 뒤집개 먹이고, 그리고 이거 워윅 빼고, 쉔 넣어. 여기 팔아도 돼.
와!
됐다! 워윅 팔고, 이제 reroll해서 씨씨 찾아, 씨씨 찾아.
어.
야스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쓰여 있지.
아.
이거 그레이브즈도 빼고 야스오도. 어, 팔아, 팔아, 야스오도. <laughs>
어, 더 떨어뜨려도 돼. 어, 어, 거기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스오 세 마리 내줘.
오케이, 삼수.
<laughs> 삼수, 뭐야, 이거.
오케이!
<laughs>
야스오가 원래 단일 개체로는 제일 세.
맞아. 다음 쏘 간다.
뭐지?
어, 야스오 미쳤고.
뭐지?
아, 나이스.
<laughs> 뭐지?
<laughs>
<laughs> 야, 보냈다!
나이스!
<laughs> 와! 와!
와우, 나이스! 아, 아니, 아니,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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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쏘야! 쏘야!
아, 나이스!
<laughs>
심각할 건 없어.
아니, 근데. 어, 야쏘 인성 두 개! 야쏘!
나이스!
Nice! Reroll.
가능, 가능.
몰라. 근데 그때 두 개가 세긴 해.
와, 에어본 나이스!
가능 가능. 나이스.
나이스!
아, 춤춘다 야스오.
야, 에어본 이것도 잘 들어가겠는데?
어?
야스오 춤춘다.
야, 와, 야쏘!
와, 나이스!
<laughs> 야, 트페도 그래도 한 건 한다 계속.
아, 들어가시고요.
어, 그때도 은근히 잘 넣고 있어.
야, 얘도 공속 빨라.
<laughs> Reroll. Reroll. 어, 초가스 팔아, 초가스 팔아, 초가스 팔아.
세조 떴다.
아, 뭐야! 아, 실수 눌렀어!
아!
아, 뭐해?
실수했어! 아, 잘못 눌렀어! <laughs> 아, 잘못 눌렀어!
삼성 안 줘, 삼성 안 줘.
미안해!
오른쪽에 있는 야수한테 허리랑 빨리 저 템 다 줘, 두 개 다 줘. 어, 두 개 다 줘.
어, 야, 이거 씨씨가 너무 잘 들어갔는데?
됐어. 트페 나이스.
어, 나이스 스페!
나이스!
Nice!
나이스.
야, 트페 뭐했어, 방금!
야, 트페 딜 봐. 딜량 봐봐. 이 등이야.
야, 뭐야!
Nice! 이제 야수 선수.
선 넘네.
선, 선 너무 세게 넘었는데?
어, 선 넘어.
다 왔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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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이십 원짜리야.
다 왔다.
아니, 얼마짜리야? 삼십, 뭐야, 삼십 원짜리야.
둘이 합치면 삼십 원짜리.
둘이 합치면 삼십오.
<laughs> 야, 마나 진짜 빨리 찬다, 이거.
검사라서 그니까 검사라서 안 그래도 공속 빨라서 mana 빨리 채우는데 거기다가 트페가 도와주니까 와 미쳤다.
어. 왜 이렇게 쓸 거면 야스오 두 마리 쓰세요.
아니지, 아니지. 트페가 잘 해주니까 야스오가 빛을
mana를
야, 야, 이거 뭐야? 왜 가만히 있어, 얘.
발하는 거지. 아, 아, 어, 아니야.
아, 아, 어, 어,
어, 괜찮아. 집 딜량 일, 이 등, 딜량 일, 이 등.
야, 가만히, 야, 가만히 있어도 이긴다!
아,
<laughs>
나이스.
와, 나이스. 가자, 암살자, 야쏘.
가자, 암살자수!
좋았어.
오케이.
픽픽픽픽픽.
가라!
저 회피 또.
<laughs> 지지 않아!
이게 회피가 엄청.
제발, 어, 어, 나이스.
어어어 어.
아, 제발.
아, 아깝다!
아, 까비.
아, 저기 삼성 스타 됐어, 갑자기!
그니까.
봐라?
팔아, 팔아, 어, 팔아.
팔아. Reroll.
Reroll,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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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팔아.
봐라! Reroll!
Reroll.
Reroll!
Reroll.
Reroll.
Reroll! 없다!
아,
봐라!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Reroll!
다들 못 사. 돈 없어서 못 사.
어, 잘 못 사는구나.
이겨야 된다.
서풍 잘 띄워라, 제발. 자꾸 얘만 띄운다.
어, 나쁘지 않아. 스웨인 뜨는 거 나쁘지 않아. 어, 나이스. 방금 잘 들어갔고.
와, 야, 나요, 나이스, 여본.
어, 좋아.
대박! 대박!
나이스, 미포 다 완전 빗나갔어.
나이스. 아, 잘
스웨인 노렸고.
나, 아, 안 죽을 것 같은데?
들어가세요.
죽나? 아, 살았다. 아, 지긋지긋한 싸움 좀 내보자, 얘야.
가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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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면 져.
나이스.
와, 미포 죽었다.
오, 잘 물었다.
미포 죽었다.
나이스야. 미포 죽였어.
야, 됐다, 떴다.
어, 세 마리 공짜다. 나이스.
아, 게임 끝이에요.
아, 이러면 끝났죠, 게임! 지지!
지지.
투패 검사! 이수호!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것이 지금까지 트페로 이기는 법이었습니다.
와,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네 절대 따라 해서는 안 되는데 이렇게 실천했는데, 와, 여러분들 오늘 도와주신 세훈님, 봄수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그레 쓰실 거면 야스오 이성 두 개 쓰세요. 안녕!
안녕!
안녕.
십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리그 오브 레전드에 가입하시고 제가 아래 써놓은 이벤트 페이지 링크로 들어가 소환사명을 입력하시면 꼬마 전설이 희귀할 이 탄을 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벤트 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안녕!